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현재는 셋째 임신 6개월 차입니다. 배가 더 나오기 전에 집을 정비하기 위해서 셀프 페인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페인트를 오픈 후 나무젓갈을 이용해 색을 섞어줍니다. 피치색을 구입했고 도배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가성비가 좋지 않아서 또 어차피 셋째가 낙서를 할 것이기에 차후 페인트로 덧바르겠다는 생각으로 페인팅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롤러도 구입을 했는데 저는 붓이 더 편하더라고요. 아이 셋이 사는 집이기에 조금 유아스러움을 강조해봤습니다. 처음엔 재밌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걸 왜 했지? 정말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완성하고 보니까 고생한 보람이 있었어요. 페인트 도구는 완벽한 구성을 구입하기보다는 붓, 페인트, 커버링 테이프, 장갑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기존에 사놨던 페인트 색소가 있어서 종이 그릇에 담아 섞어서 사용했고 롤러를 거의 쓰지 않았기에 페인트 트레이는 쓸모가 없었어요. 아이들 침실인데 벽지 안 바꾼 지 7년차라 페인팅을 했습니다. 푸른색의 벽지인데 딸들이라 핑크로 진행을 했고 전체를 다 바르진 않았어요. 침대 프레임 생각하면서 색을 발랐어요. 다섯 면의 벽을 4리터 페인트로 칠하니까 딱 양이 되더라고요. 이틀에 걸쳐서 페인팅을 했고 손모가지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2층 침대 노래를 불렀는데 셋째 태어나면 위험할 것 같아서 홀딩하고 핑크로 일단 버텨보는 걸로. 조명을 켜니까 나름 느낌 뿜뿜입니다. 역시 조명빨. 페인트 칠하는 게 겁나긴 했는데 해보니까 이까이거 그냥 대충 최선을 다해서 발랐습니다. 밤에 우주인 조명도 켜서 한껏 무드를 잡아봅니다. 새로운 가구를 들이기보다는 구조 변경과 미니멀을 추구하고 조명과 음악으로 그 공간을 채웁니다. 최근 제일 잘한 소비가 이 우주인 조명이네요. 벽에 그린 동물 친구들에게도 별빛이 반짝이면서 소박하지만 아이들에게 상상하게 만들어주고 키즈 펜션에 놀러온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제가 추구하는 방향인데 저는 나름 만족을 합니다. 집이 전원주택인데 코로나로 외출을 못한 지 오래되었고 가정보육한 지도 오래돼서 유치원 느낌으로 만들어 봤어요. 여긴 3층 다락방인데 짐으로 가득합니다. 아이가 앞으로 셋이 되기에 짐을 최소한으로 정리하고 새 단장을 위해 페인팅 중입니다. 참고로 셋째는 아들이라 색 선택에 나름 신중을 가합니다. 생각보다 아이들은 색에 민감하더라고요. 며칠째 페인팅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첫째가 해보겠다고 해서 같이 칠했어요. 붓이 하나라 제가 후딱 칠했고 하나의 붓으로 여러 색을 조색해서 칠을 했습니다. 가능합니다. 씻어서 건조 후 사용했어요. 디테일한 작업은 아이들 미술 붓으로 했고요. 흰색에 초록색을 넣어 조색 후 민트색으로 벽을 칠했어요. 3층 올라오는 계단에 구름 좀 그려주고 아이들은 하늘로 올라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하하하.
천장이 낮은 다락이 아이들은 좋은가 봐요. 짐을 완벽하게 빼지는 못해서 지금은 좀 어수선하지만 일단 벽 페인팅 마무리하니까 그래도 산뜻해졌어요. 가성비 좋은 페인트로 분위기 전환했네요. 하루 환기시키니까 냄새는 거의 없어요. 낮잠 자고 있는 둘째, 아이들 셋이서 알콩달콩 잘 놀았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빛이 잘 안 들어서 낮잠 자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아이가 하늘을 건너 우주로 왔다고 합니다. 엄마 뿌듯. 참고로 방치되었던 다락이 페인트 하나로 나름 sweet한 공간이 되었어요. 노가다한 보람이 있습니다. 페인트 칠하는 거 망설이시는 분 있다면 도전하세요. 여기는 1층 공부방입니다. 장난감을 치우고 책 보는 방으로 첫째가 내년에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고민하다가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조색할 페인트색이 한정적이라 토토로를 그렸습니다. 검은색을 믹스해서 그렸어요. 육아하면서 아이들이랑 그림을 많이 그려서 그런지 그림 실력이 조금 <laughs> 늘은 것 같아요. 대충 감으로 밑그림 그리고 벽에 스크래치 난 부분 감춰야 하니까 크기 대충 고려해서 바탕색인 푸른색은 다 바르지 않았어요. 왜? 힘들어서요. 무념무상으로다가 아이들이 좋아할 거라는 일념 하나로 큰 인형은 먼지 가득 세탁도 못하고 관리가 힘들지만 벽에다가 그려놓으면 평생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네요. 아마 친구들이 놀러오면 포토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엄마의 큰 그림 알랑가 몰라. 페인트 들고 있는 왼팔 이두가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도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하기에 희망을 품고 열심히 그려나갔습니다. 예술의 혼을 담아서. 아이들은 지금 다 자고 있는 시간이죠. 선물처럼 짜잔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설레면서 부지런히 칠해 나갔습니다. 토토로 음악 들으면서. 이웃집 토토로 만화가 너무 서정적이라 좋아요. 둘째가 도토리 줍는 거 좋아하는데 그거 생각하니까 더 귀엽네요. 눈은 국그릇 대고 밑그림 그리고 붓을 칠했어요. 붓의 여러 각도를 이용해서 색을 칠하는 게 재밌어요. 요령이 조금씩 생긴다고 해야 하나? 그러나 앞으로 한 5년간 페인팅은 절대 안 한다는 각오로 시작을 했네요. 116일 뒤면 셋째 출산이고 아기 키우다 보면 시간이 정신없이 흐르기에 이번에 단장으로 5년은 가야 돼요. 둘째는 낙서쟁이인데 셋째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첫째는 낙서 안 했는데 유독 둘째는 낙서를 많이 해요. 아마 5년 뒤에는 다 뜯어내고 도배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점점 그림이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내가 어떻게 그렸지 싶어요. 초인의 힘. 장난감 가지고 싶다고 할 때마다 열심히 그려줬더니 그림 실력이 늘었네요. 체대 출신인데요, 전. 셋째는 아들인데 로봇이나 공룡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토토로 키가 귀 빼면 185는 되는 것 같은데 딱 그 정도만 컸으면 좋겠네요. 딸 둘을 키웠는데 아들 키울 거 생각하니까 설레입니다. 육아가 체질인가 봐요. 애기들이 좋아요. 순수하니까. 완성! 다 그리고 보니까 팔이 너무 어색해서 수정을 했어요. 팔이 이상해? 그래도 우리 첫째 너무 좋아라 합니다. 갬성 뿜뿜인 공부방 완성! 팔이랑 어깨라인 수정해서 완성! 힘들었지만 즐거운 작업이었습니다. 경험치 상승. 집이 천국이네 하면서 즐겁게 살고 싶어요. 셀프 벽 페인팅 고민 중이라면 도전해보세요. 구독, 좋아요는 임꾸를 힘나게 합니다.